와! 와! 와, 대박! 야, 대박입니다. 대박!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뭐냐, 이거? 이거 진짜 진흙구이도 사실상 굉장히 맛있지만 이 오리 얼큰당이 얼큰 조용히 좀 해, 이 딱새끼야. 어우야. 네, 반갑습니다. 버거형입니다. 아니, 제가 이게 조금 의심이 가는 게 뭐냐면, 원래 이 추운 날 되면은 사실 너희 것들이 매운 걸 처먹이던가 아니면 뭐 라면을 처먹이던가 할 텐데, 이게 오늘은 조금 약간 건강식품을 좀 가지고 왔어요.
혹한기 대비해서 오늘 살짝 몸보신 살짝 들어가려고 좋은 거 좀 가져왔습니다.
예? 믿어도 되는 겁니까?
예, 그럼요.
영하 15도 되는 날씨에서 이 몸에 좋은 음식을 먹으려고 하니까 제 몸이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이 상이 뒤집어질 수도 있거든요, 사실.
왜
코 보면 모르시겠어요? 이게 앞으로 뒤집어질지 아니면 이게 점프해서 뒤로 날아갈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제가 오리가 굉장히 잘 봤거든요.
버거형님 발그레도 떨어져 보여요.
또오리 요 능이백숙의 육수 있잖아요. 요거 한의원에서 쓰는 그런 한약재가 엄청나게 들어가고 한 8시간 동안 삶아서 나온 그런 육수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를 당일날 만들어서 다음날 팔아요. 한번 믿고 사 드셔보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 또 유튜브 채널 구독자들이 다 남자 새끼들이 많아요. 제가 솔직히 말하면요, 저보다 위에 선배 형들 있잖아요. 그 형들이 맨날 밤마다 술 먹으면서 맨날 거기 얘기해요. 잘 <laughs> 안 된다고. 정력에 보양식으로는 사실 또 오리백숙을 무조건 먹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한번 넣어볼게요, 일단은. 이야, 이거 끝판왕인데 이거는.
슬러시
와, 야, 향 죽는데 이거?
특허 받은.
아, 그래요? 특허까지 받았습니까 이게?
예.
아니, 그럼 이거를 그냥 까서 이 육수에 넣기만 하면 됩니까?
예, 넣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끝이에요?
와.
이게 압력솥에 그럼 몇 시간 정도 삶은 거죠?
15분 정도 삶고 뜸들이고 이렇게 나옵니다. 너무 오래 삶으면은 그냥 흐물흐물해져가지고
아, 오리의 이 형태가 부서지는구나. 야, 오리가 여러분 제 대갈통만 합니다, 진짜. 와. 아, 향이 진짜 좋네. 이렇게 하고 또 뭐 넣으면 됩니까?
버섯 넣으면 됩니다.
버섯. 아, 근데 이거 굉장히 사실상 되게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에요, 이게. 수작업으로 해낸다는 거는 진짜 신선도는 정말 최고겠네요, 진짜. 그죠? 예, 야.
뭐야 이거?
와, 진짜 향 좋네요. 요거는 또 찰밥이 이렇게 있네요.
와. 오리엔 찰밥이죠.
네. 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다 가게에서 직접 당일날 진짜 이렇게, 그쵸? 포장하고 다음날 배송되는 거예요. 요거를 한번 넣어볼게요.
마지막에 다 끓은 다음에.
부추가 질겨져가지고 마지막에 먹기 전에
아, 그렇구나. 요거 또오리의 오리백숙에서 지금 대한민국 최초로 유황 오리 진흙구이를 또 이렇게 런칭을 했습니다. 오리백숙을 하는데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진흙 오리구이는 최초입니다. 자, 요거 해서 먹는 거 정말 간단합니다. 뜨거운 물에 20분 이상 끓이면 되고요.
10분 이상만 끓이면 됩니다.
그리고 오리 이 진흙구이가 어떤 거냐면 450도에서 4시간 정도 여기 오리구이가 여기서 형성돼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요게 이제 진흙 오리구이에 찍어 먹는 소스죠.
네, 맞습니다.
요것도 또 같이 동봉이 되어 있고요. 요게 양파 절임 요것도 있고, 겨자 무채 이거 맛있는데 왜 가서 손님들이 아, 좀 이거 좀 팔아줘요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요거를 또 서비스로 다 같이 넣어드립니다, 여러분. 오리 백숙을 사게 되면 요거 두 개만 나가고요. 요 진흙구이를 사게 되면 소스랑 양파 절임이랑 겨자 무채 이렇게 같이 나갑니다. 진흙구이 시키면 또 여기 이 오리 얼큰탕이 가요. 이거 진짜 예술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진흙구이도 사실상 굉장히 맛있지만 이 오리 얼큰탕이 얼큰 조용히 좀 해, 이 딱새끼야. 이거 그냥 끓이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끝이에요?
끝이에요, 끝이에요. 20분만 끓이면 됩니다. 여기에 어느 정도 좀 끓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야, 양도 그렇지만 야, 신선도 보세요. 대박이네요, 진짜. 저 이거 부쳐 먹으면 난리 나거든요. 여자들도 새벽에 카톡 엄청 오겠네, 또.
물컹물컹할 것 같아요.
드디어 이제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와, 대박! 이야, 대박입니다, 대박! 굉장히 잘 삶았다. 와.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뭐냐, 이거? 야, 잠 다 잤다, 진짜. 와. 이거는 사실 이제 뜯어야 맛이거든요, 이런 것들은. 살이요, 진짜 연하다 못해 보슬보슬 떨어져요, 진짜로. 이런 거 진짜 어르신들 선물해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와, 미쳤다. 이거 매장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는데, 진짜로. 정말 단연코 말씀드리는데 그동안 오리백숙 먹은 것 중에 이거 1등입니다, 진짜로. 오리 잡내 하나도 안 나고요. 고기가 정말 좋아요. 잘 못하는 데 가면 좀 질기거든요. 그런 게 하나도 안 느껴져요. 지금 이게 밀키트 한 지 한 1년 정도 됐다고 하거든요. 왜 이게 인기가 좋은지 알 것 같아요. 와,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와, 와, 이건 진짜 한약재다, 한약재. 와, 와, 원래 이 껍질 잘 안 먹잖아요, 다들. 이런 껍질. 즉 오리 껍질이 진짜 좋아요, 제가. 와, 진짜 담백하다. 이 오리 껍질에다가 겨자 무채 싸서 한번 먹어볼게요.
와우!
와, 와, 이거는 진짜 건강한 맛이에요, 진짜. 아, 오리걸음. 와, 이거 국물이 진짜 약이야, 보약이야, 보약. 와, 우린 이런 거 먹어야 돼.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술 먹을 때가 아니야. 먹어봐요.
와.
근데 원래 한약재가 이렇게 들어가면은 거부감 느끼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거부감 느끼는 그런 한약재 맛이 아니야, 진짜로.
와. <laughs> 왜 먹는지 알겠다.
아, 얘네 거 오리고기 진짜 맛있네. 시작할 때부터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그거? <laughs> 그죠? 맞아요. 셰프니까 아마 딱 맛보면 어떤지 알 거야. 되게 연하고 부드럽고 고기 퀄리티가 진짜 좋네. 겨자 무채 맛있지?
이거 아이디어는 진짜 와.
진짜 담백하고 좋지. 근데 남자들은 솔직히 주기적으로 한 달에 두세 번 정도는 오리 먹으면 좋아. 여자들 진짜로 좋아, 여자들한테. 자, 그리고 진흙구이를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야, 이거 진흙구이 진짜 맛있겠는데, 이거.
안 거지나 봐.
끓는 물에 한 20분 정도 끓였거든요? 이것도 한 4명이서 먹으면 푸짐하게 먹겠는데요, 이 정도면 퍼포먼스면? 오, 대박 아닙니까, 진짜? 야, 요 안에 이렇게 또 찹쌀이 들어가 있어서 요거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laughs> 이리 와봐, 진짜로.
아, 오늘 잠 다 잤네, 씨. 와. 와. 야, 이거 진짜 맛있다.
간도 굉장히 잘 배어있고
와, 간이 이거.
여기 안에 그리고 찰밥도 들어가 있어서 아, 먹기 좋아요. 이건 또 소스가 있어요, 이렇게. 아, 얘네 거 소스도 맛있다.
간이, 와, 진짜 잘 배 있어.
간이 진짜 예술로 배어있네.
와, 입에서 없어집니다.
진짜 입에서 다 녹아버려. 너 진짜 딱 맥주나 소주에 딱 좋아할 그런 이 양념이 이렇게 잘 배어있고 안에 찰밥이랑 이렇게 들어있는 게 진짜 맛있네.
이거 소주 진짜.
기름기가 없어요.
4시간 동안 구우면서 기름이 다 저 안으로 다 빠집니다.
아, 이 진흙으로. 그리고 요거 이제 마지막으로 요 오리탕으로 입가심 한번 합시다. 요게 진짜 예술이야, 이게. 술 먹고 다음날 이거 무조건 먹었거든. 와, 이 집은 원체 요리를 잘한다. 장인으로서 이 일을 하신 이유가 있어요. 음식이 진짜 맛이 좋습니다, 다들. 와. 자, 여러분 오늘 또오리 오리백숙하고 또오리 진흙구이 한번 먹어봤는데, 제가 먹어본 오리백숙 중에서 밀키트인데 이 정도의 퀄리티면은 넘버원입니다. 거의 원탑 정도일 것 같고, 오리 진흙구이인데 대한민국 최초래요. 나 그거 한번 먹어봤는데 이거는 진짜 말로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완벽함 그 자체예요. 하나도 흠잡을 데가 없어요. 너무 맛있고 너무 부드럽고 너무 담백하고 기름기 하나도 없고 음식이 아니라 요리입니다. 요리. 정말 귀한 요리를 대접받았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또오리 진흙구이 혹은 또오리 능이백숙 검색하셔서 여러분들 꼭 구매해서 꼭 가족들과 연인들과 친구들과 한번 드셔보십시오. 그리고 어른들한테 꼭 선물해 주세요. 정말로 별미인 그런 음식입니다. 자, 지금까지 버거형이었고요. 여러분들 날씨가 겁나 춥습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또오리 능이백숙, 또오리 진흙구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맛있겠다. 아줌마, 여기 떡볶이 다 주세요.